집 있는 사람은 만 원짜리 깔아.
여기 사진이 잘 나와. 하나, 둘, 셋.
기념 촬영.
하나, 둘, 셋. 대, 김선총무님 대박.
감사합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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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다.
하나, 둘, 셋.
나 가르쳐 주는 거지 그래.
음. 하나, 하나, 둘, 셋.
스마 입고 오셨네.
하나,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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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아, 됐어요.
<laughs>
뭐, 뭐 어떻게. 그러니까 백이 안 들어가더라고.
하나, 둘, 셋.
네.
살짝, 살짝 쳐다봐요. 여기. 살, 여기 살짝 쳐다봐. 한번 보세요.
팔백만, 그러고 내가 오천만 원 좀 남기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내가 시간이 진짜 여유가 있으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똑같지 뭐.
하나, 하나, 둘, 셋. 이, 이것 좀 찍어줘.
찍어서요. 하나.
아이, 여러분.
아, 두 가지?
네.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오, 오, 예.
오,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다시 이제 이렇게 손을 잡고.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손을.
사랑해.
하나, 둘, 셋. 웃어, 웃어. 하나, 둘, 셋. 봐, 여기. 거기. 우, 우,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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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여기 쳐다봐요, 여기. 하나, 둘, 셋.
언니 나 부를 때 불러주고 나도 언니 부를 때 불러주고. 언니 나 부를 때도 불러줘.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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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알았어, 알았어.
옷이 색깔이 좋네. 하나, 둘. 여기서는
왜냐면 너무 무대가 시커매서 그래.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셋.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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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셋. 상체만. 하나, 둘. 보시, 보세요. 하나, 둘, 셋.
오, 아이고. 오, 뭐, 나만 다음 주.
나오세요. 맨날 그런다고.
너와 내가 영식이가 너무 좋은 거야. 그래갖고 지금 보고 저는 다시 한번
하나, 둘, 하나, 둘,
둘, 셋. 살아갈 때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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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진한 아버지 나오세요.
하나, 둘. 선생님.
감사합니다.
맛있는 것만 갖고 와요 매일.
자, 하고요. 통치를 하는 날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두 한 분도 빠짐없이 분들 다 그렇지. 한번 해볼까요? 자, 여러분들이 어, 친구들이 하게 짝짝 한번 해볼게요. 자, 시, 시작. 지글 지글 짝, 짝을 짝, 짝, 복을 짝, 짝, 찌, 찌, 짝, 짝, 쭉, 쭉, 짝, 짝, 쭉, 짝, 찌. 자연 경연하세요. 시작. 어머니, 그렇지. 자, 발을 해. 찌, 쭉, 짝, 짝. 어, 자, 일어. 역사 보면서 넌 정말 친구, 정말 좋은 친구야. 자, 시작. 친구야. 오른쪽, 왼쪽, 어, 이렇게 자꾸 자꾸 기침도 나고. 아, 자, 시작. 자, 아, 자, 시, 에, 이, 오, 우, 오, 이, 에, 아, 아, 아. 아, 잘하셨어요.
자, 그동안 살짝 쉬었다가 계속 나오시기는 할 거예요. 자, 우리 어, 대한민국.
안녕하세요. 화곡 삼동 노래교실에서 온 백미라입니다.
자, 오늘은 다가 신청사로 멋지게 오 층 건물로 지어서 대한민국 건물로 아주 멋 샷발 타면 바로 그 비즈니스 항공 고등학교 고등학교에서 일 분 거리. 근데 첫날 사백 명이 넘게 줄을 서가지고 어, 저는
자, 다 나와요. 하나, 둘, 셋.
다 나와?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저거 봐라.
언니같이 보였나 봐.
예. 하나, 둘, 셋. 이렇게 사랑해요. 하나, 둘, 셋.
사랑한다고 이렇게 하래요. 손으로 줘.
웃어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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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이름이 뭐야? 좋았어. 좋았어. 화이팅. 좋았어. 화이팅. 화이팅 해 말로.
웃어야 돼, 웃어.
화이팅.
채연아, 웃어, 웃어. 웃어봐.
이렇게, 이렇게 손을. 하나, 둘, 셋이네 모델. 하나, 둘, 셋. 이거 많이 찍으면서 손 다, 다, 오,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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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하나, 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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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심 씨 빨리 올려. 하나, 둘, 셋.
그냥 그 형이 또 이봐 그걸 사온 거야.
아, 하나, 둘, 셋.
하면서
사랑해, 진짜 사랑해.
진짜 사랑하죠.
하나, 둘, 셋.
저리 가라.
아, 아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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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둘, 셋. 웃어, 채연아. 하나, 둘, 셋.
이렇게.
이, 뭐, 시작. 웃어. 하나, 둘, 셋.
아, 좋았어.
좋았어.
야, 하나, 둘, 셋. 뒤, 뒤에서. 예.
어떻게?
그래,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야. 하나, 하나, 둘, 셋. 아이고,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야, 아이고야. 예, 아이고.
할머니 볼에다가 뽀뽀해줘. 옳지.
아, 아.
잘하.
저기 봐봐. 아, 살짝 한번 웃어. 시작.
하나, 둘, 셋. 저 할머니 사랑해요, 그래.
시작.
아, 시킬 거 시켜.
아. <laughs>